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험 전날에 보는 강의, 줄여서 시전보. 시전보 보고 승전보를 울려라. 합격하시란 얘기죠. 자료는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제 카페, 제 밴드에서 다운받으시고요. 강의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당부의 말씀 드리고 강의를 들어가겠습니다. 당부의 말씀 첫 번째, 제재는 시전보에 나와 있는 것만 하자. 뭐 어차피 지금은 더 할 생각 없고 할 시간도 없어요. 제재는 시전보에 나와 있는 것만 정말 요거 당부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 제재를 공부할 때 추측을 하시면 안 돼요. 뭐 징역, 벌금 선고 받았겠지 그러면 안 된다고. 특히 징역과 벌금은 지문상에 써 있을 때 그때 고려해서 문제를 푸는 거다. 징역 선고를 받았겠지, 벌금 선고를 받았겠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리고 둘 이상 중개사무소, 그러면 이거는 이중 사무소예요. 이중 등록이 아니라 등록을 했겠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추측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시험 전날에 중개사법은 이 시전보만 딱 보고 가시는 거예요. 시전보가 행정제재예요. 제재를 시험 전날에 봐야 그래야 기억이 나요. 요거 꼭 당부드려요. 시험 전날에 시전보를 다시 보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절대적 등록 취소, 절.등취 필수로 외우셔야 돼요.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우리 자료에서 칠 번까지, 팔 번, 구 번은 쉬우니까 칠 번까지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거 거짓으로 등록 같은 말이고, 이중등록, 이중소속, 양다리 걸친 거 절.등취. 그리고 결격사유, 선고, 심판 이런 말이 보이면 결격사유예요. 결격사유 절.등취고요. 개인 사망, 법인 해산, 그리고 등록증 양도대여한 거, 인원수 제한 위반해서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거, 부정한 이중결격사유는 사행한다고 외우셔야 된다. 자, 필요한 거 몇 가지만 더 정리를 해보면, 일 번 부정한 방법 등록, 우리 자료에서 동그라미 일 번 부정한 방법 등록, 거짓으로 등록 같은 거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이중등록, 이중등록과 이중사무소를 구분을 하셔야죠.
이중 등록은 등록이라고 써줘요. 이중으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그러면 얘는 이중 등록이니까 절등취예요. 등록이라고 써줬잖아. 밑에 거는요? 등록이란 말이 없잖아요. 둘 이상 중개사무소. 등록을 했겠지. 그러면 안 된다니까. 추측하지 말라고. 지문에 써있는 것만. 얘는 이중사무소니까 임등취. 이거 구분하는 건 어렵지 않다. 이중 등록은 등록이라고 써준다. 이중 등록 절등취. 그 다음 삼 번은 이중 소속이었고요. 이중 소속 절등취고, 사 번 등록 결격사유, 선고심판이 결격사유. 자, 결격사유 정리를 해볼게요. 개공에게 결격사유가 발생하면 절등취, 등록 결격사유 줄여서 결격사유, 선고심판 이런 말이 보이면 결격사유 이렇게 눈치를 채야 돼요. 기역, 개공이 한정후견 개시심판, 이게 뭔데요? 결격사유, 선고심판 결격사유, 등록 취소 하의한다. 맞죠? 개공이 파산 선고 받았어요? 파산 선고, 선고심판, 결격사유, 등록 취소 하의한다. 맞죠? 디귿, 개공이 중개사법 위반 삼백만 원 벌금형 선고, 이건 뭔데? 이법 위반 삼백만 원 벌금형 선고 결격사유잖아요. 결격사유니까 절등취, 등록 취소 하의한다. 맞고요. 선고심판 나오면 결격사유 이렇게 눈치를 채야 된다고. 그 다음 리을, 개공이 징역형 선고를 받았어요. 징역은 법도 중요하지 않죠. 선고받으면 결격사유, 등록 취소 하의한다. 맞고요. 미음, 개공이 집행유예 선고받은 경우, 집행유예는 선고자를 생략하고 나올 수 있어요. 집행유예 받은 경우 이렇게. 그래서 최근에 잘 나오죠. 선고자를 써주면 우리가 금방 눈치를 채잖아. 그러니까 집행유예는 선고자를 생략하고 집행유예 받은 경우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요. 그래도 결격사유, 등록 취소 하의한다. 자, 이제 비읍. 자격 취소 처분 받았어요? 이게 뭔데? 어, 이것도 결격사유예요. 자격 취소 처분도 결격사유. 자격 취소되면 삼 년간 결격사유잖아요. 그러면 등록 취소해야 한다. 맞죠? 결격사유니까 절등취, 등록 취소해야 한다. 자격 취소되면 그냥 모든 게 끝난 거야. 그냥 삼 년간 모든 걸 내려놓으라고. 등록도 취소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주의사항. 등록이 취소가 됐다고 해서 그게 자격 취소로 이어지진 않아요. 자격 취소되면 결격사유여서 절등취. 그런데 등록 취소되면 그냥 등록 취소만. 등록 취소가 자격 취소로 이어지진 않는다. 여기까지. 그 다음 시옷.
개공이 초과보수 금지행위를 했어요. 명초 판매 일 년 일 천 금지행위. 그럼 이제 벌금 선고 받았어요? 징역 선고 받았어요? 아니잖아. 선고를 받겠지 이렇게 추측을 하지 말라고. 초과보수 금지행위 이 자체는 임등치죠. 구금지가 다 임등치니까 등록 취소 하의한다. 틀렸다고. 이거는. 징역과 벌금은 지문상에 써있을 때 이응 보세요. 초과보수 금지행위에서 삼백만 원 벌금형 선고받은 경우 얘는 벌금형 선고받았다고 써있잖아. 이때는 고려를 해야죠. 이 법 위반 삼백만 원 벌금형 선고 결격사유니까 절.등취 등록 취소해야 한다. 맞죠? 시옷과 이응을 비교를 해보세요. 차이점이 있잖아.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응이 더 길어. 더 길잖아 얘가. 왜? 어, 삼백만 원 벌금형 선고까지 써주다 보니까 더 길어진 거지. 위에 거 시옷은 그냥 초과보수 금지행위 그걸로 끝. 그래서 징역과 벌금은 지문상에 이렇게 써있으면 그때만 고려해서 문제를 풀어라. 징역 선고를 받겠지 벌금 선고를 받을 거야. 그럼 안 된다고. 오 번 개인 사망 법인 해산. 이제 육 번 등록증 양도대여. 등록증 양도대여 절.등취. 아무도 안 틀려. 그래서 같은 말. 등록증 양도대여 개공이 다른 사람에게 자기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해서 중개업무를 하게 한 거. 이게 등록증 양도대여. 등록증 양도대여니까 절.등취. 같은 말인 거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이제 주어를 바꿔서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자격증 양도대여 자격 취소예요. 따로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차이점은 여기 등록증 양도대여는 상호가 있고 자격증 양도대여는 상호가 없거든요. 근데 성명이 똑같이 있으니까 성명으로 나오면 구분하기가 어렵다고. 그래서 주어를 보시라고요. 개공이 다른 사람에게, 그럼 등록증 양도대여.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격증 양도대여. 주어를 보고 판단하는 게 더 안전하다. 그리고 이제 각자 자기 거 취소예요. 거기 제가 주의에 적어놓은 거, 등록증을 대여했어요. 자격 취소해야 한다. 틀렸죠. 등록증 양도대여는 절.등취니까 등록 취소해야지. 각자 자기 거 취소하는 거예요. 자격증 대여 등록 취소해야 한다. 틀렸다고. 자격증 양도대여는 자격 취소해야지 왜 등록을 취소해? 각자 자기 거를 취소하는 거다.
그리고 칠 번은 인원수 제한 위반해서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거. 자, 중개보조원 인원수 제한이 있죠? 개공, 소공 합한 수의 다섯 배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 요거 뭐 가로로 키로 나올 수도 있고요. 다섯 배를 초과할 수 없다. 그래서 개공 혼자 하면은 다섯 명까지 고용할 수 있고요. 다섯 명을 초과할 수 없으니까 다섯 명까지는 되는 거예요. 소공을 한 명 고용했으면 열 명까지 고용할 수 있고, 개공, 소공 합한 수의 다섯 배를 초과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열 명까지는 된다고. 열 명을 초과할 수 없는 거지. 이거를 위반하면 제재가 굉장히 세다고. 절등치 플러스 일 년 일 천까지. 절등치라고. 그리고 또 일 년 일 천까지 있고. 요거는 제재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다. 그래서 칠 번까지만 일단 외우시면 돼요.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팔 번, 구 번은 쉬우니까. 팔 번은요? 정진대 한 거죠. 정진대 일하면 바로 취소. 업무 정진대 중개업무를 했어요. 바로 취소, 절등치. 소공이 정진대 시켰어. 시킨 개공 절등치. 정진대 하면 바로 취소. 시켜서 한 소공은 자격 취소. 그래서 시킨다고 하지 말자. 그러니까 소공이고 시켜서 했는데 자격 취소. 시킨 개공은, 시킨 개공은 그냥 절등치만. 자격 취소 아니고. 그러니까 시킨다고 하지 말자. 시킨 개공은 절등치, 시켜서 한 소공은 자격 취소. 정진대 하면 바로 취소. 그리고 구 번은 상습범. 이따가 정리하면 쉽죠. 상습범은 최근 일 년 이내 이 회 이상 그러면 이 회, 이 회 이상 이 회 업무정지 두 번을 받고 다시 업무정지면 업무정지가 세 번째니까 절등치. 그거. 그래서 팔 번, 구 번은 쉬우니까 칠 번까지만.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거기까지. 결격사유와 제재. 결격사유가 후발적으로 발생을 한 거예요. 후발적으로 중개업하다가. 그러면 개공 본인에게 결격사유가 발생하면 절등치예요. 이거는 이 개월 이내 해소하면 제재를 안 받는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절등치로 끝나. 개공 본인에게 결격사유가 발생했으면. 자, 이제 임원 또는 사원, 이사급이죠. 이사급에게 결격사유가 발생하면 절등치예요. 이사급은 직책이 높잖아. 절등치. 근데 이 개월 이내 해소하면 제재를 받지 않는다. 이런 예외가 있어요. 고용인 결격사유, 소공중개보조원, 그러면 업무정지고. 이사급은 직책이 높으니까 절등치. 고용인은 직원이잖아요. 업무정지. 둘 다 이 개월 이내 해소하면 제재받지 않는다. 그런 예외 규정이 있고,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건 삼 번. 고용인 결격사유는 업무정지. 이 개월 이내 해소하면 제재받지 않고.
상습범 판단 기준. 상습범은 최근 일 년 이내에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럼 이제 최근 일 년 이내에 그렇게 나오면 업무정지가 몇 번인지 세는 거죠. 업무정지가 세 번째면 절등치로 끝. 삼진아웃. 그러니까 업무정지, 업무정지, 세 번째 업무정지면 절등치, 절등치로 끝. 삼진아웃. 자, 이제 절등치가 안 돼요. 업무정지가 세 번이 안 된 거야. 그러면 가운데를 보고 가운데 위반 횟수를 최근 일 년 이내 다시 그 중간에 낀 거, 그게 가운데, 최근 일 년 이내 다시 그 중간에 낀 거, 가운데가 삼 회, 그러면 임등치, 이 회, 업무정지, 일 회, 마지막 그대로 해볼게요. 일 번 최근 일 년 이내 이 회 업무정지를 받았고 다시 업무정지. 이건 쉽죠? 업무정지 두 번 받은 상태에서 세 번째 업무정지니까 절등치, 삼진아웃. 이 번 이 회 업무정지를 받았어요. 과태료 한 번 받았어요. 다시 업무정지. 처음에 뭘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처음에? 업무정지 세라고요. 업무정지 두 번. 세 번째니까 역시 삼진아웃, 절등치. 처음에는 업무정지만 세라. 업무정지가 세 번째면 절등치로 끝. 일 번과 이 번은 가운데를 보고 하는 게 아니라고. 그냥 절등치로 끝난 거라고. 자, 이제 삼 번. 절등치가 안 되는 거 일 초 만에 알아야 돼. 업무정지가 두 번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절등치가 안 되지. 그럼 이제 가운데를 보면 최근 일 년 이내 다시 요 중간에 낀 거, 얘가 가운데요. 요거 얘가 이게 요 가운데가 이 회, 일 회, 도합 삼 회, 가운데 위반 횟수를 세는 거예요. 삼 회니까 임등치 삼 회니까. 사 번 절등치가 안 되는 거 영 점 일 초 만에 알 수 있어. 업무정지가 한 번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제 가운데를 봐야죠. 가운데가 몇 회? 일 회, 일 회, 도합 이 회. 일 회 업무정지, 일 회 과태료니까 도합 이 회잖아요. 이 회니까 얘는 업무정지지. 그러니까 이제 삼 번과 사 번은 절등치는 안 된다고. 업무정지가 세 번째가 아니니까. 근데 가운데 위반 횟수에서 차이가 있잖아요. 삼 번은 삼 회 임등치, 사 번은 이 회, 이 회니까 업무정지. 오 번 절등치 안 돼요. 업무정지가 한 번밖에 없어. 가운데가 일 회, 가운데가 이거밖에 없잖아. 일 회 업무정지. 그러면 마지막 거 그대로 가라고. 다시 다음에 있는 이 마지막 거 그대로. 다시 다음에 과태료니까 얘는 뭐다? 과태료. 만약에 다시 다음에 업무정지면 업무정지예요. 다시 다음에 절등치면요? 절등치야. 가운데가 일 회면 마지막 거 그대로 가면 된다고.
어렵나요? 뭐가 어려워? 적어도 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절등치가 안 되는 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래도 된 거야. 삼 번부터 오 번까지 왜 절등치가 안 된다고요? 업무정지가 세 번째가 아니니까. 이 페이지 사례 쭉 보시고요. 사례 밑에 주의. 최근 일 년 이내 이 회 이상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 처분 다시 과태료. 이 회 이상은 몇 회? 이 회. 삼 회, 사 회 그런 거 아니에요. 이 회 이상은 그냥 이 회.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는 합해서, 합해서 두 번 받았다 그 말이에요. 업무정지가 두 번이면 과태료가 빵 번, 업무정지가 한 번이면 과태료 한 번, 업무정지가 빵 번이면 과태료 두 번, 합해서 두 번 받았다 그 말. 그리고 다시 과태료예요. 그러면 절등치는 될 수가 없잖아. 이 회 이상이 이 회니까 업무정지가 많아야 이 회. 다시 다음에 과태료잖아. 그러니까 업무정지가 많아야 이 회니까 절등치는 될 수가 없다고. 그럼 가운데, 가운데가 몇 회? 이 회. 가운데가 이 회니까 얘는 업무정지. 그래서 업무정지 법조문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최근 일 년 이내 이 회 이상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 다시 과태료면 업무정지다. 이 회 이상 이 회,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는 합해서, 합해서 두 번 받은 거고 다시 과태료면 절등치는 안 되고 가운데가 이 회니까, 가운데가 이 회니까 업무정지. 요것도 시험에 나온 적은 없지만 나올만해. 요 정도까지만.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 하의하는 거, 절등치인 거 모두 고른 것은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딱 적어놓고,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절등치. 법인 해산 절등치죠. 개인 사망, 법인 해산 절등치. 니은 거짓으로 등록한 건 부정한 방법 등록 같은 말 절등치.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부정한 방법 등록, 거짓 등록 같은 말인 거 알고 있어야 되고. 디귿 이중 등록, 이중 사무소가 아니라 이중 등록. 여기 등록자가 보이잖아요. 이중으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이니까 절등치. 이중 등록 절등치. 이중 사무소라면 임등치인데 이중 사무소는 등록이란 말이 없다고요. 얘는 등록이라고 써 있으니까 이중 등록 절등치. 리을 개공이 개설 등록 후 금고 이상형이 집행유예를 받고, 집행유예 선고죠. 선고자 생략하고 집행유예 받고 유예기간 중에 있대요. 뭔데? 결격사유. 집행유예 받으면 결격사유. 그러니까 절등치. 결격사유니까 절등치. 집행유예 선고, 집행유예 받은 경우 같은 거다. 선고자 생략하고 나와도 결격사유다.
집행유예가 잘 나온다니까요. 선고자를 생략하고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결격사유 절등취. 답은 모두 다. 이 번 등록관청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 하의하는 거, 절등취로 명시되지 않은 것은 절등취가 아닌 거. 일 번 업무정지 기간 중에 중개업무를 했어요? 정진대 하면 바로 취소인 거 쉽죠? 절등취고. 이 번 개인 사망 절등취, 개인 사망 법인 해산 절등취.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사가 개인 사망 법인 해산. 삼 번 이중 등록, 이중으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이중 등록이니까 절등취. 사 번 임시중개시설물은 임등취예요. 우리가 외운 절등취 없잖아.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거기 없잖아. 이중사무소, 임시중개시설물은 임등취다. 임시중개시설물, 임등취. 답은 사 번. 오 번 최근 일 년 이내 이 회 이상 몇 회? 이 회 업무정지 두 번을 받고 다시 업무정지니까 업무정지 세 번째니까 절등취. 이 회 이상은 이 회. 그래서 업무정지 두 번 받고 다시 업무정지 세 번째니까 절등취. 물론 이제 모의고사에 여기 이 회 이상이라고 돼 있어서 가끔 이런 문제가 나와요. 업무정지가 네 번째인 거. 업무정지가 네 번째래. 그거 뭐야? 그것도 절등취. 그거 절절등취. 업무정지가 세 번만 돼도 절등취인데 네 번째다. 아니 당연히 절등취. 절절등취. 삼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 하의하는 거. 절등취인 거. 상습범이죠. 그러니까 상습범에서 절등취가 되려면 업무정지가 세 번째인 거. 업무정지가 세 번째면 삼진아웃 절등취. 그거 찾는 거죠. 어렵지 않아요. 기억. 이 회 업무정지 받았고 다시 업무정지니까 업무정지가 몇 번? 세 번. 세 번째니까 삼진아웃 절등취. 너무 쉽다. 니은. 업무정지 몇 번? 두 번. 일 회 업무정지 다시 업무정지니까 업무정지가 두 번. 절등취 안 되잖아. 절등취 안 되면 가운데를 봐야죠. 최근 일 년 이내 다시 중간에 껴있는 게 가운데 일 회 업무정지 이 회 과태료 가운데가 도합 삼 회 임등취. 가운데가 삼 회니까. 절등취는 안 되고 업무정지가 두 번밖에 안 되니까. 디귿 이 회 업무정지 다시 업무정지 업무정지 세 번째잖아. 중간에 과태료 한 번 껴있어도 처음에는 업무정지만 세라니까요. 업무정지가 세 번째니까 절등취. 어렵지 않다. 그 다음 리을은 업무정지가 한 번밖에 없어요. 업무정지가 한 번밖에 없는데 절등취 말도 안 되지. 그럼 이제 가운데를 보면 가운데가 삼 회, 삼 회 과태료. 가운데가 삼 회니까 얘는 임등취. 가운데가 삼 회니까.
어렵지 않다. 사 번 공인중개사인 개공갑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 하의하는 거. 절.등취. 절.등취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절.등취가 아닌 거. 일 번 갑이 사망했네요. 갑은 공인중개사인 개공이었어요. 개인. 개인 사망, 절.등취. 개인 사망. 이 번 갑에게 사백만 원 벌금형 선고돼서 확정됐어요. 중개사법 위반 사백만 원 벌금형 선고. 결격사유, 절.등취. 결격사유잖아. 이 법 위반 삼백만 원 이상인데 사백만 원 벌금형 선고. 이 법 위반 삼백만 원 이상 벌금 선고. 결격사유, 절.등취. 삼 번 배임죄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일 년 육 개월이 선고돼서 확정됐어요. 집행유예 선고. 결격사유. 이 번과 삼 번은 같은 거예요. 결격사유니까 절.등취. 다만 벌금일 때는 법이 중개사법 위반, 징역 금고 집행유예는 법이 중요하지 않고 배임죄 이런 거 상관없고 집행유예 선고받으면 결격사유다. 결격사유니까 절.등취. 사 번 상습범이죠. 일 회 업무정지, 이 회 과태료, 다시 업무정지. 업무정지 몇 번? 두 번. 업무정지가 두 번밖에 안 되니까 절.등취 안 된다고. 답은 사 번. 그럼 얘는 가운데가 지금 몇 회? 일 회 업무정지, 이 회 과태료. 가운데가 삼 회니까 임등취. 업무정지가 두 번밖에 안 되니까 절.등취는 안 된다. 가운데가 삼 회니까 임등취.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답은 쉬워. 오 번. 갑. 갑은 공인중개사인 개공이었어요. 개공이 다른 사람에게, 개공이 다른 사람에게 뭐랑 같은 거? 등록증 양도되어. 그러니까 절.등취지. 개공이 다른 사람에게 등록증 양도되어 절.등취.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격증 양도되어 그때는 자격 취소하는 거고, 지금은 갑이 개공, 개공이 다른 사람에게 등록증 양도되어 절.등취. 그래서 절.등취가 아닌 거는 사 번. 오늘 여기까지. 쏭빠.